네, 오늘은 펌웨어 다운그레이드 하는 거를 알아볼 텐데요. 제가 이미 한번 펌웨어 다운그레이드 하는 방법을 공유한 적이 있어요. 다시 하는 이유는 어, 펌웨어가 일, 뭐 영 점 사 점 일영영인가요? 그 최신 펌웨어를 업데이트가 되면서 다운그레이드를 이제 DJI에서 막아놨어요. 그리고 오늘이 지금 일월 십일일인데요. 일월 십일일인데 오늘 날짜로 또 아, 펌웨어가 올라왔어요. 그 펌웨어는 아마 새로 뚫린 방법도 막아놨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아직 다, 어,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하시지 않은 분들은 그냥 일단 잠깐 기다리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제가 DJI Assistant 투를 어, 띄워놨고요. 어, 제 펌웨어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버튼을 두 번 눌러서 시동을 걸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대로 저는 맥에서 윈도우를 설치를 해가지고 가상 머신을 이용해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 화면으로 이제 변경을 할게요. 이렇게 되면 이제 인식이 됐죠. 보시면 지금 말씀드렸던 대로 오늘 일월 십일일인데요. 새로운 업데이트가 나왔어요. 그리고 그 이전 버전이 사 점 공일공공 버전이 아마 그 이전 버전이었었고요. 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어, 일 점 영사 점 공일공공 버전을 로 업그레이드를 하겠습니다. 좀 시간이 걸릴 테니까 빨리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보시면 제 펌웨어도 아, 일 점 영사 점 공일공공으로 업데이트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 상태로, 이 상태가 되면 이제 다운을 한 가지를 받으셔야 돼요. 보시면 여기서 DUMLDORE라는 프로그램을 다운을 받으셔야 돼요. 어, 여기서 그냥 clone or download 눌러서 원하는 곳, 원하시는 곳에 다운을 받은 다음에 zip 파일이면 zip 파일을 풀어서 풀으시면 지금 저가 가지고 있는 것처럼 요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실행이 되는데요. 그러고 나면은 여기서 이제 DUMLDORE를 실행을 하시면 돼요. 그냥 더블 클릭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렇게 나오면 이제 기체에다가 하고, 아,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지금 펌웨어 칠백 버전을 받으셔야 돼요. 제가 이거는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링크, 뭐 아까 DUMLDORE도 링크를 걸어 드리고 펌웨어 칠백 버전도 어, 링크를 걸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해서 load firmware를 누르시고요. 어, 데스크탑에 제가 해놨으니까 여기 있죠. 아, 펌웨어 칠백 버전 요거를 선택을 해주세요. 선택을 해주시고 이제 뭐 run flash를 하면 되는데 그 전에 플래시를 하면 펌웨어를 하면 되는데 그 전에 이제 DJI Assistant 투는 닫아주세요. 이렇게 닫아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 플래시 펌웨어를 합니다. 이제 플래시를 하게 되면 여기 이제 하나 경고창이 뜨는데요. 경고창이라기보다 이제 얘기를 해주는 건데, 아, 안티 뭐 롤백을 이제 그걸 깨부시는 역할을 해준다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냥 여기서 yes를 누르면 돼요.
네, 보시는 것처럼 이제 어느 정도 업데이트가 아, 업그레이드가 됐고요. 시작이 됐고 대략 한 십오 분 정도 걸린다고 나왔고, 삐빅 소리가 나는 걸 기다리고 엘이디 라이트를 잘 보라고 나오는 얘기고, 마지막으로 그리고 막 다 되고 나면은 이제 Assistant 투를 열어서 보면은 업데이트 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오케이를 누를게요. 그럼 여기 나오는 것처럼 말했던 것처럼 한번 DJI Assistant 투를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 영, 일 점 공, 아, updating이 지금 되고 있네요. 다시. 만약에 지금 잠깐 보셨던 마이너스라고 표시가 되는 부분이 나오면 다시 한번 업그레이드를 시작하셔야 돼요. 지금은 일, 일영영 영사 점 공일 버전에서 자동으로 지금 칠백 버전으로 지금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 중인데요. 제가 저한테 잠깐 나왔었던 이 부분에 어, 숫자가 나오고 마이너스가 나오면은 업데이트가 제대로 된 게 아니거든요. 그러면 다시 한번 아, 같은 거를 반복을 해주시면 돼요. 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드디어 업데이트가 끝이 났습니다. 돌아가고요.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다시 영삼 점 공칠공공으로 정확하게 돌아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고요. 아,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또 좋은 팁이 있거나 좋은 내용이 있으면 그때 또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